자, 7번 문제 보면 로그 2의 x 플러스 2는 2분의 3 더하기 요렇게 바꿔볼까? 2분의 3이 로그 2의 2의 2분의 3승. 그쵸?
네.
이해돼? 더하기 2분의 3? 2분의 3 여기다 쓰지 말고 이렇게 씁시다. 이렇게 2분의 3 플러스 2분의 1 로그 2의 x 더하기 8. 여기까지 오케이?
아, 네.
2 곱하면 오케이?
네.
3은 로그 2의 몇이야?
8.
그치? 8. 여기까지 오케이?
네.
오케이? 아이씨, 왜 5야, 씨.
저 풀었는데.
그럼 x제곱 마이너스 4x 빼기 4야? 여기까지 오케이?
네.
X는 2 뿔마 루트 얼마? 2 루트 2? 여기까지 오케이?
네.
맞겠나 모르겠네? 나 계산 틀렸어?
마이너스 4x 마이너스 60 나왔는데.
아, 미친놈. 오, 인수분해가 그치, 16.
10이랑 6.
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x는 몇 도는 몇? 10도는 마이너스 6. 그치? 여기까지 오케이?
네. 거기까지 했어요. 그게 왜 안 돼요?
내가 아까 뭐 물어봤어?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. 진수는? 진수는?
아,
진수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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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연아? 진수는?
0 이상. 아, 0,
자, 이렇게 진수는 양수.
양수.
밑은 1이 아닌 양수.
아.
진수는 양수. 오케이? 자.